근데 카메라가 점점 들어.
나는야 블루베리야.
잠깐만, 십 초거든? 내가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봐봐 봐봐 재민아, 한 명씩 하고 다 바로 빠져. 그리고 아. 지성이가 마지막으로 하면 돼. 이렇게 말 이제 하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아 진짜 미치겠다.
제노는 마음속에 두 사람이 있는 거야.
네.
끝나고 끝나고 뭐 하세요?
끝나고요?
네.
가야죠 이제.
아, 밥 먹자.
그래야죠.
이런 한옥에서는 저런 한지에 구멍 뚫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 야한 영화 볼 때나 나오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거 한번 보여줘.
아 진짜 잘해 근데.
두구두구 에이.
아, 오케이.
치즈를 그냥 돼지 껍데기를 맛을 그냥 없애버리겠어요.
저는 엠에스지 섹시라는 핫소스입니다.
엠에스지 섹시.
Mouth suction gangster라는.
Mouth suction gangster.
그런 그런.
아,
진짜 제일 마음에 든다.
마스터, 아, 마우스.
스파게티. 뱀?
어, 석션 소리.
정답 뱀. 아, 석션?
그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아니야.
아니,
석션하면 입 다물면 이상한 소리 나거든.
석션 빨아들이기 전에.
아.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이요, 바로.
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확실히 런며들었네요, 확실히.
와우 와우.
네, 요즘 상당히 런며든 것 같아요.
귀여워.
런며들.
꾼이랑 해찬이가 이게 너무 요리를 잘해, 잘해서
너무 요리를 잘해, 잘해서
진짜. 오! 파이어 파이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요구르트 건배.
와, 사이다도 환상적인데. 사이다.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몰라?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
딸기잼 딸기잼.
삼행시를 지어 박지성 씨를 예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런쥔 런쥔.
아, 아 런쥔이네.
고유번호 런쥔.
런쥔 씨.
아, 근데 항상 안 좋은 걸 때만.
하나, 둘, 셋. 박.
박아.
아, 나도 박아.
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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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머리 어떻게 박아요?
야,
이거 이거 해 이거 해.
자,
어려울 때 웃어주는 내 친구도지.
굳이 굳이 나도 나. 굳이 굳이 나도 나.
사실은 처음 봤을 때부터
가사 몰라.
You crack my cookie.
Oh, that's yours?
아, 어, 태일이 형이 따라주는 거야?
Birthday boy.
잡아야지. 못 잡겠지. 그럼 이거 아래로 내려가잖아.
그럼 위로 올라가지.
그럼 점프해야지. 그럼 나도 같이 점프 뛰지. 어?
잡아야지. 이거 못 잡겠지. 여기 아래 있잖아. 여기 위에 여기 높다 점프 뛰어야지. 그럼 나도 점프 뛰지.
자, 우리가 과연 어디로 갈까요, 이번에? 이따 우리 팬분들이 여기에 여기에서 저희의 어, 팬 미팅을 아마 보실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팬분들이 들어오셨네. <laughs> 팬분들 입장하셨구나.
Sexy. Sexy.
Sexy.
I'm bringing sexy back.
Yeah.
Look at me. 오. Look.
어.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어.
Like you should try one, seriously. 진짜. 진짜. Like you should try one, 진짜.
애교 부려봐요.
시민입니다. 죽여주세요.
어?
시민입니다. 죽여주세요.
잠깐만, 시민이면 너가 죽으면 이 게임이 끝나는 거야.
그러면 나 이미 여기 앉아있는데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아니, 살아날 수 있어. 아, 팬 여러분이 팬 여러분이 투표를 해주면 살아날 수 있어. 그러니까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거야. 내, 내 말은 정말 답답하네.
저기요. <laughs> 저는 사실 중국에서 와서 꿈을 향하여 여기 왔습니다. 이렇게 스파이를 오일 당한 죽고 싶지 않습니다. 아, 한번 살아서 저기 있는 게임도 하고 싶습니다. 아, 아, 한 번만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래 그렇단 말이야. 원래 막 애교하고 막 약간 막, 막 그런 스타일이잖아. 막 이렇게 좀 약간 막 이런 거 하고, 그치? 그래 적응이 됐어. 근데 제노는
감자 옹심이.
깜짝 호심이.
감자.
자식아. 우와. 생각보다 좀 많이 뜨겁네. 뜨거운 햇빛이 라면을 더 뭔가 뜨겁 뜨겁네. 아 뜨거. 좋았어.
왼손 왼손? No, no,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아, 아니야, 왼손 왼손 왼손. 왼손? 오케이. 왼손으로 할게. 왼손 이렇게 할게요.
아니, 두 손, 두 손, 두 손, 두 손.
W N 쓰리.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우리 시그니처니까 시그니처.
우리 아이솔레이션 하자, 아이솔레이션.
그냥 그냥 해.
빨리 하자.
W N 쓰리.
W N 쓰리.
I R N C T one two seven.
아, 어 이거야.
살짝 쉐이크?
어 이게 약간 웅웅 둔둔 둔둔 이렇게 어.
네.
소리 들으면 아마 바로 알 거야. 가사다.
맘마 이디.
와 맞아. 와, 와, 너 너무 잘한다.
근데 신기해요.
너무 잘한다. 오.
그, 아, 그 기억나요? 우리 연습생 때 들어오면은 그 한 수업이 있어요. 그 한
재채기 나.
재채기 굉장히 귀엽네.
음.
멍멍따.
멍멍따.
아, 이거는 본 적 있는 것 같아.
맞아, 맞아. 많이 해봤을 것 같아.
멍멍따. 귀엽다.
멍멍따.
멍멍따. 아, 잘했어요.
아, 귀여워.
잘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좀 서운한 거 있어요. 여러분한테는 아닌데 애들한테 좀 서운한 게 있어요. 막방 때 솔직히 올 줄 알았거든요. 아, 첫 방도 아니고 막방이니까 막방 때 애들이 좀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안 왔더라고요. 물론 애들이 쉬고 있으니까 뭐 음, 쉬는데 뭐 방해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음, 그럼 한 번쯤 오지 않, 어, 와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좀 나는데요. 우리 사랑스러운 멤버들, 음, 괜찮아요? 야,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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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좀 씁쓸했다. <laughs> 그 정도. 음, 꼭 이 영상이 어, 애들이 꼭 봤으면 좋겠네요. 알겠지 얘들아? 에?